알렐루야, 알렐루야. 주님이 말씀하신다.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뽑아 세웠으니 가서 열매를 맺어라. 너희 열매는 길이 남으리라. 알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주님께서는 다른 제자 72명을 지명하시어 몸소 가시려는 모든 마을과 고장으로 당신의 앞서 둘씩 보내시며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수확할 것은 많은데 일꾼은 적다. 그러니 수확할 밭의 주인님께 일꾼들을 보내주십사고 청하여라. 가거라. 나는 이제 양들을 이리떼 가운데로 보내는 것처럼 너희를 보낸다. 돈주머니도 여행 보따리도 신발도 지니지 말고 길에서 아무에게도 인사하지 마라. 어떤 집에 들어가거든 먼저 이 집의 평화를 빕니다 하고 말하여라. 그 집에 평화를 바랄 사람이 있으면 너희의 평화가 그 사람 위에 머무르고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되돌아올 것이다. 같은 집에 머무르면서 주는 것을 먹고 마셔라. 일꾼이 품삯을 받는 것은 당연하다. 이 집 저 집으로 옮겨 다니지 마라. 어떤 고을에 들어가든지 너희를 받아들이면 차려주는 음식을 먹어라. 그곳 병자들을 고쳐주며 하느님의 나라가 여러분에게 가까이 왔습니다 하고 말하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찬미 예수님, 은요 1830 교회 여러분들, 네, 어떻게 하루 잘 보내시고 또 이렇게 새로운 하루 맞이하셨나요? 네, 그래요. 저는 요즘에 이번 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사실은 저기 우리 서울대교구 그 사제 연수를 이제가 있어요. 이제 이 프로그램은 뭐 여러 종류의 다양한 과목들이 개설이 되고 이제 사제 피정과 함께 의무적으로 저희가 참여해야 되는 건데 지금 제가 그 기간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강의 들으면서 이렇게 여러 가지 배우면서 하는 시간들을 보내고 있고 또 그 속에서 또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만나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은 어떤 감사한 일들이 있으신가요? 예. 저도 뭐 매일매일 이렇게 사제 연수하면서 강의를 듣고 좀 학생 같은 느낌이 있는데 오랜만에 아름다운 신학교 가을의 전경을 보면서 강의를 듣고 다시금 한번 이렇게 좀 돌아보는 거, 예, 좀 정리하고 돌아보는 시간들이 돼서 굉장히 감사하고, 예, 굉장히 좋은 이렇게 시간들, 감사한 시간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도 각자 여러분들 삶에서 작은 것들이라도 좋으니까 감사한 것들 찾으면서 하나님께 진심을 다해 감사하는 시간 갖도록 하고 우리 주님께 감사 경배드립시다. 주님을 찬미하며 경배드립니다. 자, 오늘 이 시간 시작하도록 하죠.
오늘 복음 말씀은요, 루카 복음사가 축일이어서 그런지 몰라도 저희가 또 제자들의 파견에 관한 복음을 다시금 듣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파견하시면서 하신 이 말씀이 굉장히 묵상할 게 많아요, 사실은요. 예. 이렇게 보내시면서 수확할 밭의 주인님께 일꾼이 적으니 일꾼을 보내주시라고 청하여라. 첫 번째 말씀이었고, 두 번째는요, 걱정을 표현해요. 너희들을 보내는 게 마치 이리떼 한가운데 양을 보내는 것과 같다. 예. 근데 그 이유가 이리떼가 사나워서도 있지만 너무나 다른 이유의 유혹거리들이 많다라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그 사나운 정말 그냥 이 영적으로 봤을 때는 우리를 잡아먹으려는 마귀들이 드글드글한 세상인데, 그러니까 죄의 노예가 되고 유혹에 빠져서 걸려 넘어져서 어떤 주님의 길이 아니라 죄된 길을, 죄의 길을 따라갈까봐 그 걱정을 하시는 것에 대한 말씀이에요, 사실은. 그래서 유혹거리를 벌써 말씀하십니다. 돈주머니, 여행 보따리, 신발 지니지 말고 길에서 아무에게도 인사하지 마라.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게 묵상이 잘 될 거예요. 예. 돈주머니도 여행 보따리도 뭐예요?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미래를 바라보고 다 걱정할 때 생기는 것들이잖아요. 여행 때도 여행 보따리가 왜 필요해요? 예. 우리 지상의 여행인 천국 가기 전에 이 여행길인 순례길인 이 길 걸을 때도 우리가 얼마나 많은 보따리를 모아두려고 합니까? 돈도 얼마나 많이 모아두려고 합니까? 내 것도 모자라서 손주 것까지 다 모아주려고 하고 있고, 그러니까 요즘은 좀 다들 너무나 당연하게 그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부모가 자녀에게 손주를 몫까지 안 남겨주면 감사조차 안 하는 거 사람들도 본 적이 있고, 저는 예. 되게 당연하게 여기는 그런 자녀 세대도 있고 손주 세대도 있고 그래요. 예. 그러니까 이게 지금 우리 인생을 살면서 글쎄요, 예수님은 지금 돈주머니도 여행 보따리도 지니지 말라 그랬거든요. 이게 제자 파견하면서 하시는 얘기지만 우리도 예수님의 자녀요 제자잖아요. 이 세상에 파견 지금 나가 있는 거거든요. 세상에 이 나그네 길 순례길 여정 걸으면서 파견받아서 길을 걷고 있는 건데, 예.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돈주머니도 여행 보따리도 신발도. 그러니까 뭔가 여분을 내 인생 살면서 걱정해서 내가 나를 책임지려고 하는 것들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아무에게도 인사하지 마라. 그러니까 길에서 아무에게도 인사하지 말라는 게 너희 여정에서 아무하고나 관계를 맺지 말라는 의미이기도 해요. 예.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께서 그것도 다 책임져 주시고 이렇게 맺어 주실 것이다라는 의미예요. 예. 그리고 또 그 다음 5절부터 쭉 보면요, 가장 먼저 우리가 해야 할 일은요, 주님의 평화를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어느 누구에든지 주님의 평화를 먼저 전하는 거예요. 그것을 받아들이는 사람은 그 사람에게는 그 평화가 임할 것이고, 안 받아들이면은 너가 그 평화를 건넸을 때 뭐 그 사람이 너를 안 받아주고 존중하지 않고 무시하고 조롱하고 어떤 뭐 여러 가지 이유, 어떤 이유가 되었던 안 받는다면은 그 평화는 돌아올 터이니 걱정하지 마라. 일은 내가 한다. 책임은 내가 진다. 그러니까 이게 이 내용 전체가 잘 보면요, 전부 다 책임은 내가 진다예요. 일은 내가 하고 내가 너에게 필요한 모든 걸 공급하며 너를 책임질 터이니 너는 나의 여정에, 하느님 나라의 여정에 함께하니 하느님 나라를 전하는 것에 너의 지상의 삶, 이 여행길을 하느님 나라 본향을 전하는 것에 온 마음을 다하고 말씀으로 행동으로 전하고 살란 얘기예요. 다음 것도 7절 볼게요. 같은 집에 머무르면서 주는 것을 먹고 마셔라. 다음 말이 중요해요. 일꾼이 품삯을 받는 것은 당연하다. 일꾼이 품삯을 받는 것은 당연하다고 말씀하신 분께서 당연해. 근데 네가 알아서 살아 라고 하시겠어요? 당연하니까 이 말 안에는요, 당연해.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 내가 너를 지켜주고 보살피고 공급하고 책임져 줄게. 계속 약속의 말씀이에요. 이 집 저 집으로 옮겨 다니지 마라. 그건 두 가지 의미겠죠. 눈치 보면서 눈칫밥 먹는 기분으로 두려움에 떨면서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내가 저쪽 집 오늘 눈치 보니까 저쪽 집 가서 이렇게 좀 하룻밤을 또 보내야 할까? 네가 뭘 하려고 하지 마라. 한 집에 들어가면 그 집에 같은 집에 있으면서 머무르면서 주는 걸 먹고 마셔라. 그 사람의 집에 네가 간 거는 나의 뜻이다. 그러니 같은 집에 계속 있어라. 넌 거기서 주님의 일을 하니 일꾼이 품삯을 받는 건 당연하니 먹고 마시는 건 내가 공급하고 책임지마. 그 사람을 통해서. 그래서 그 집에 있는 거야. 있어도 되니까 있는 거야. 내가 허락한 거야. 내가 허락하지 않으면 그 집에 네가 있을 수 없어. 그러니까 옮겨 다니지 마라. 어떤 고을에 들어가든지 너희를 받아들이면 차려주는 음식을 먹어라. 그러니까 갔을 때 생판 모르는 고을에 생판 모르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맞아들이면 그 또한 내가 허락한 것이니 너희는 나를 믿고 책임은 내가 지고 공급을 내가 하고 내가 마음을 열어서 너네 먹고 자는 거 다 필요한 만큼 필요한 것들을 해줄 테니 편하게 차려주는 음식 먹고 편하게 같은 집에서 그 마을 떠날 때까지 있거라 해요. 다 전부 다 그거예요. 너희는 병자를 고쳐주고 복음 전하고 하나님 나라 선포하면서 영적으로 육적으로 혼적으로 아픈 사람들 주님께로 인도하고 주님 말씀으로 그들이 이끌고 인도하고 그들을 곧 하나님 말씀으로 곧 인도해서 그들이 깨끗해지게, 절름발이가 다리가 똑바라지게, 장님이 보게, 귀머거리가 듣게 하렴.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음을 선포하면서 너희는 주님의 일을 해라. 이게 우리가 본향에서 받은 해야 할 일이고 받은 임무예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일이에요. 하느님의 일, 하느님을 사랑하는 하나님을 나눠주렴. 그 하느님의, 너희가 하느님 사랑하는 그 하느님, 사랑하는 그 말씀을 같이 나누렴. 그랬을 때 나는 병자들도 고쳐주고 내가 일을 하마, 내가 책임지고 일을 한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이 제자 파견에서는요, 딱 하나 지녀야 할 게 하나예요. 하느님 하나예요. 주님 하나예요. 무엇으로? 믿음으로. 세상적인 걱정과 염려들 오는 그 모든 두려움들을 믿음으로 물리치고 하나님 책임지시는 하나님, 공급하시는 하나님, 필요한 것들을 가장 정확하게 주시는 그 하나님께 우리는 모든 걸 맡기고 살라는 거죠. 오늘 어떤 나눔을 할까 했는데 오늘 이상하게 성모님을 나누라는 말씀을 주시더라고요. 오늘 루카복음 1장 26절부터 38절에 가브리엘 천사의 만남에서부터 봤을 때 그걸 중심으로 할 건데 잘 보세요, 여러분. 성모님은요, 이 복음과 좀 생뚱맞고 뭔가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왜 제자를 파견하는데 왜 성모님 이야기를 나누라고 하시지? 근데 이 오늘 말씀을 가장 완벽하게 실천하신 분 중에 한 분이 성모님이에요. 사실은 가장 완전한 신앙의 모델이시자 교회의 어머니시요, 우리 예수님의 어머니, 하느님의 어머니세요. 정말 모든 신앙의 어머니이기도 하고 그 가장 깊은 신앙, 가장 깊은 그 믿음을 보이신 그 성모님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눌게요. 여러분, 오늘 보시면은 다 예수님께서 책임지신다는 거예요. 너는 내가 맡긴 나의 사랑을 전하고 나의 사랑의 일을 하렴. 이것이 하느님께서 제자들을 파견하시면서 하신 말씀인데 그 파견의 시작은 성모님도 가브리엘 대천사와의 만남이에요. 근데 생각해보세요. 성모님이 구세주의 어머니가 될 거라고 한 그 시점 타이밍은 제가 어젠가 그저께도 보고 똑같이 강론 때 얘기했지만 너무 나빴어요. 인간 세상에서의 기준으로 봤을 땐 차라리 요셉 성인이랑 결혼하고 나서 혼인이 끝나고 나서 나중에 그렇게 해서 예수님을 가졌으면 어느 누구도 의심하지 않을 뿐더러 잘 넘어갈 수 있고 아무 걱정 안 해도 되고 그냥 허니문 베이비라고 하는 소리를 들으면서 축하받았을 일이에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 약혼식을 맞추고서 서로 남자 여자 모두가 정결하게 그 혼인식까지 그 정결을 지키면서 지켜야 되는 그 중요한 기간에 찾아오셔서 가브리엘 대천사가 아이의 이름을 예수라 하고 이 아이가 이 세상을 구원할 하느님의 아들 구세주가 될 것이다라는 그 명령을 받아서 대답을 해야 되는 절대절명의 정말 외나무 다리에 섰어요. 성모님을 세우게 했어요. 예. 너무 타이밍이 안 좋았어요, 사실은. 그런데도 성모님께서는 어떻게 하시죠?
이 몸은 주님의 종입니다. 주님의 말씀대로 주님의 뜻대로 제게 그대로 이루어지길 바랍니다라고 하면서 순종하셨어요. 성모님께서 하나님의 이 크신 뜻을 사실을 알아듣고 순종하신 건지 꿰뚫어보고 하셨을진 않을 거예요. 그냥 하나님께 막연하게 모든 걸 맡긴 걸 거예요. 주님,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근데 한 걸음 떨어져서 객관적으로 보면요, 이거는요, 이런 거예요. 하느님께서 가브리엘 대천사를 시켜서 와서 일방적으로 당신께서 너 성모님에게 내 아들 예수님의 어머니가 넌 될 것이다. 내 아이를 너를 통해서 낳게 하고 너가 어머니가 돼서 키우게 할 것이다. 그 이름을 예수라 하여라. 일방적인 어떤 계시이자 명령이었어요. 그러면 뭐가 당연해요? 요구하고 시킨 쪽에서 모든 책임을 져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식적으로 예수님을 낳으라고 시켜서 왜? 남자와 관계를 갖지 않더라도 성령의 힘으로 그 아이를 갖게 될 것이니, 그러면은 그 아이가 세상에 태어나야 할 거 아니에요? 누가 지켜주고 누가 보호하고 책임져야죠? 하나님 측에 있는 거예요. 그 책임이 다. 근데 우리가 믿음이 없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요, 이거를 받아들였어요. 근데 두려움이 앞서서 걱정하기 시작하면요, 성모님도요, 이렇게 되게 돼요. 내가 어디 가서 이 아이를 낳아야 할까? 내 약혼자 나 요셉이 알면 이제 안 되니 나는 도망쳐야겠다. 내 약혼자 남편 요셉은, 내 남편을 될 요셉은 굉장히 법대로 사는 사람이고 율법대로 사는 사람이고 의로운 사람인데 이거를 감내하고 나를 용서할까? 율법대로 하겠지? 그럼 나는 돌에 맞아 죽을 텐데 끌려나가서 어떻게 해야 되지? 어디 내가 살아야 되니까 돈도 필요하고 뭣도 필요하고 돈주머니 필요하죠. 벌써 보따리 필요하죠. 신발 필요하죠. 벌써. 그 다음에 사랑관계 생각하겠죠. 이건 누가 어디까지 알아야 할까? 우리 엄마 아빠만 아셔야 할까? 내 형제들까지? 아니면 아무도 몰라야 되나? 다 충격받고 놀라실 테니까 그냥 조용히 사라질까? 길에서 아무에게도 인사하지 마라. 인간관계 문제까지 다 걱정해야 돼요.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께서는 당연히 책임질 일이니까 나한테 이렇게 시키셨으면, 나한테 이렇게 맡기셨으면, 하라고 순종하라고 시켰으면 당연히 책임지시겠지라는 마음을 갖는 것이 사실은 순종하면서 가져야 할 믿음이거든요. 예.
그리고 이게 논리적으로 봤을 때 이게 맞는, 한 발 떨어져서 논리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게 맞는 거잖아요. 일방적으로 요구한 쪽이 책임져 줘야지요. 갑자기 와서 얘기 듣고 갑자기 진행이 되게 생겼는데 받아들였을 때 그 갑자기 진행되는 일에 대해서 책임져 줘야죠. 어느 쪽이? 요구한 쪽이. 이게 당연히 맞는 거고 옳은 거잖아요. 그 책임을 져주는 게 사랑이고 사실은. 네. 성실하게 책임져주는 주님의 사랑을 우리가 믿으면서 가야 되는 자세가 사실은 하느님과의 여정에서는 필요한 거예요. 그게 가장 필요해요. 그래서 내가 지녀야 할 거, 성모님은 그거를 그 사실만큼은 알고 있었던 거예요. 이렇게 말씀하신 이분이 나를 사랑하시고 이분이 전능하시고 또 성실하게 나를 사랑하시니 나를 지켜주실 거야. 나는 모르겠지만 답을 갖고 있을 거야. 라는 믿음에서 예라고 한 거예요, 성모님께서. 그래서 이분의 믿음을 본받아야 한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 많은 사람들은 믿는다면서 결국 내가 다 책임지려고 그래요. 현실적인 문제를 막 걱정하면서 내가 다 책임지려고 그래요. 내가 움직이려고 그러고 내가 머리 써서 인간적인 방법 알아보고 이 사람 찾고 저 사람 찾고 이 사람 의지하고 저 사람 의지하고 이 사람은 조심해야 할까 안 해야 할까 걱정하고 또 이제 앞으로 이렇게 될 테니까 미래를 예측하기 시작해요. 이런 게 필요하겠지? 이게 또 있어야겠지? 돈도 얼만큼 있어야겠지? 그럼 내가 이 돈을 벌기 위해서 뭘 해야겠지? 네. 이건 믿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성모님처럼 예하고 딱 그 자리에 있을 수 있는 거, 주님만 바라보는 거, 주님 안으로 들어가는 거, 예, 이거를 하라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복음 말씀을 가장 완벽하게 사신 분이 성모님이에요. 일생 여정을요. 근데 하느님은 기가 막힌 플랜을 짜놨어요. 바로 요셉 성인이란 분을 성모님의 남자로 준 거예요. 허락하신 거예요. 그렇게 걱정했지만 그 요셉 성인의 성품을 하느님은 알아보신 거예요. 그래서 성모님의 약혼자로 허락하신 거예요. 정말 이 마태복음에서 이 루카복음과 마태복음의 이 얘기를 놓고 봤을 때 마태복음 이제 1장과 2장에서 쭉 보면은 족보가 나오고 1장에서 이제 요셉 성인이 어떻게 성모님을 받아들이게 되는지 나오잖아요. 꿈을 꾸죠. 예. 그러니까 요셉 성인께서 가장 잘 알아듣는 방법으로 꿈을 꾸게 해서 메시지를 정확히 전달해주면 겸손하고 신앙이 깊고 주님 말씀에 순종할 줄 아는 그 남자는 깨끗하고 완전한 순종으로 성모님을 의심하지 않고 확신을 갖고 맞이할 것이라는 걸 알고 계신 주님께서는 요셉 성인을 미리 준비하신 거예요. 온 나라를 뒤져도 한 명 나올까 말까 남자인 거예요. 한 여자한테의 성실성이나 무엇보다 그걸 넘어서서 하느님께 대한 의로움과 성실성에 있어서 한 나라에 한 명 나올까 말까 한 사람을 찾아내어서 성모님의 사람으로 만들어서 그 모든 걱정을 하나도 안 해도 되게끔 이미 플랜을 짜놓으신 거예요. 이미. 예. 그렇게 해서 예수님은 탄생할 수가 있었고 가정에서 보호를 받을 수가 있었고, 또 마태복음 2장 보세요. 헤로데가 베틀레헴에 있는 아이들 2살 이하 아이를 다 죽이려는 계획을 세우자 가장 먼저 성모님한테 알리지 않았어요. 요셉 성인한테 꿈을 알렸어요. 천사가. 그랬을 때 기꺼이 즉시 성모님과 아이를 보호하면서 정말 기꺼이 즉시 그리고 조용하고 은밀하게 그 이집트 땅으로 넘어가요. 그 조용히 시대 사라져요. 예. 믿을 수 있는 남자였던 거예요. 하느님은 이미 준비가 다 돼 있었던 거예요. 예. 할 일은 하느님을 사랑하면서 하느님의 일을 하고 예수님을 잘 모시고 삶 안에 우리 그 가정 안에서 잘 모시고 예수님을 사랑하며 사는 거였어요. 예. 우리 역시 마찬가지인 거예요. 우리도 책임은 주님께서 지실 것이니 우리가 순종할 때, 사실 순종할 때 내 생각을 넘어선 거를, 정말 내 상황과 내 뜻을 넘어선 거를 요구하시거든요. 하느님께서. 그랬을 때 그거를 이해할 때 여러분 반드시 이 믿음을 가지셔야 돼요. 시키신 분이 책임지신다. 시키신 데는 이유가 있으니 시킨 사람이 요구한 측이 책임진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성실하시고 사랑이 넘치시고 우리를 버려두지 않은, 고아로 버려두지 않으시는 분이라는 거, 필요한 모든 것을 제때제때 완전히 공급해 주시고 이끌어 가실 거라는 거. 그래서 내가 걱정해야 할 건 없다는 거. 내가 걱정해야 할 건 내가 하나님을 잘 따라가고 있나, 하나님 안에 있나, 지금 내가 하나님 손 놓치고 있나, 내 영이 하나님 안에서 살고 있나, 이것이 먼저라는 거. 예. 나는 하느님을 사랑하고 하느님의 일을 하면 하나님께서는 나의 모든 것에 대해서 함께 책임져 주시고 제때제때 필요한 것들을 완전히 공급하시면서 우리의 모든 여정을 우리가 죽는 그날까지, 주님의 본향으로 가는, 주님의 나라로 가는 그날까지 완전히 책임져 주신다는 믿음을 갖고 우리 모두가 하느님의 은혜에 맡기는 인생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멘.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